일주일 동안 우리가 저런 일을 했습니다. 많이 오셔서 기도 열심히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못 오신 분들은 꿈속에서라도 주님 만나신 줄로 믿습니다. 하여튼 내일부터 우리 부흥의 시작인데 많이 오셔서 은혜 받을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스가랴를 살펴보려고 하는데 12소 선지서 가운데 드디어 이제 끝이 보입니다. 11번째 선지자가 스가랴. 이름 뜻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내가 널 기억해 라고 하는 뜻입니다. 학개 선지자랑 마찬가지로 스가랴 선지자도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이렇게 격려하는 그런 선지자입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스가랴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았던 것 같아요. 이왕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았다면 좀 잘 나갈 때, 평안할 때, 형통할 때 종으로 부름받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을 받았어요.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가 되었어요. 그리고 70년 동안 버려진 채로 방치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성벽이 무너지고 집이 무너져서 70년 동안 있으면 뭐만 쌓이느냐? 쓰레기만 남아요. 70년 동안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채로 가만히 있었어요. 뭐만 쌓였겠어요? 쓰레기만 쌓였어요. 쓸만한 곳이라고는 한 군데도 없었어요. 뿐만 아닙니다. 내적으로는 큰 꿈과 비전을 품고 바벨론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거듭되는 고난이 그리고 계속되는 어려움 때문에 점점 점점 힘을 잃어갔습니다. 꿈을 잃어갔고요, 희망을 잃어갔어요. 만나면 꿈 얘기를 하지 않아요. 만나면 희망 이야기를 하지 않고, 만나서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냥 자포자기해요. 우리는 안 되나 보다. 70년 동안 터잡았던 거 다 뿌리치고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는 안 되나 보다. 우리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세상 말로 팔자인가 보다. 그렇게 낙심한 채로 희망을 잃어버린 채로 그냥 되는 대로 살았어요. 마치 6.25 전쟁 끝난 우리나라 같은 거예요. 3년간의 전쟁이 끝나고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게 뭐였던가요? 아무것도 없어요. 다 파괴가 되었어요. 남아있는 것 중에 제대로 쓸만한 게 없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고요, 희망이 없는 나라였어요. 당시에 123개국이 있었다는데 우리나라가 122번째였어요. 끝에서 두 번째였다고 그래요.
세상 그 어느 누구도 우리나라에 대해서 희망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민족이 없었고요. 우리나라가 그 어려움을 잊고 다시 일어설 것이라고 기대했던 민족이 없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가 어려웠는데 마치 이게 이스라엘 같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장 힘들 때 스가랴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하는 이야기 있잖아요. 왜 하나님 하필 납니까? 이런 이야기 할 만한데, 같이 있었던 학개 선지자 같이 있었잖아요. 근데 학개 선지자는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곧 사라지고 맙니다. 이제는 스가랴 선지자 혼자만 남았어요. 나라는 폐허가 되었지요. 더 이상 소망과 희망은 보이지 않지요. 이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아서 내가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이게 스가랴의 고민이었어요. 할 일은 많아요. 없었던 게 아니잖아요. 눈을 들면 할 일이 많은 겁니다. 그런데 할 일은 많은데 자기 능력을 보고 자기 힘을 보면 도저히 자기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힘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탄식합니다. 너무 할 일이 많은데 하나님, 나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탄식할 때 하나님이 스가랴에게 8가지 환상을 쫙 보여주셔요. 8가지 환상을 보여주면서 스가랴에게 말씀하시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스가랴 4장은 그 8가지 환상 중에서 5번째 환상입니다. 하나님은 이 스가랴의 이 5번째 환상을 통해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 건데, 첫 번째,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명은 너희 인간들의 힘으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만 감당하는 게 아니다. 이게 첫 번째 메시지예요. 그럼 뭘로 감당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느니라. 이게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고요. 두 번째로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그럴 때 감람나무 환상을 보여주면서 먼저 너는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이 두 가지를 같이 나누려고 해요. 폐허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다시 일으키는 일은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명은요, 우리 인간들의 능력으로, 우리 인간들의 힘으로 감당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스가랴에게 첫 번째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등잔을 보여주셔요. 이렇게 등잔. 그리고 등잔 옆에 조그만 관이 이렇게 등잔으로 흘러들어가는데 그 관을 통해서 기름이 흘러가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등잔이 뭡니까? 어두움을 밝히는 도구지요.
예수님께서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 향해서 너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너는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등잔이다라는 뜻인 거지요. 여러분, 등잔이 어둠을 밝히는 도구인데 등잔이 자기 힘으로 이게 밝히는 게 되는 겁니까? 아니죠. 자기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등잔은 어떻게 빛을 밝힐 수 있느냐? 그 안에 기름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기름이 없으면은요, 불을 밝힐 수 없어요. 모양은 등잔인데 기름이 없으면 불 밝히지 못하는 그냥 모양만 등잔인 거예요. 등잔이 불을 밝히는 참 등잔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그 속에 기름이 가득 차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스가랴에게 등잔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이 등잔인데 너는 세상을 밝힌 이런 빛과 같은 등잔이 되어야 한다 하시면서 또 한 가지 보여주시는 게 있는데 등잔에 기름을 공급해주는 관도 보여주시면서 그 관을 통해서 하나님이 끊임없는 기름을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끊임없이 능력을 부어주고 내가 너에게 끊임없이 힘을 부어줄 테니 너는 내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도록 하라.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스가랴에게 등잔을 보여주시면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뭡니까? 내가 너를 세상을 밝히는 도구로서 내가 너를 세웠다. 그런데 그 세상을 밝히는 힘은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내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너에게 끊임없는 그 은혜를 베풀고 끊임없는 힘을 주고 끊임없는 성령의 능력을 너에게 베풀 때만 가능하다. 그렇게 약속을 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그 하나님의 그 힘으로 세상을 밝혀나갈 수 있었던 거죠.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기 헌금위원들이요, 여러분 이 일이 쉬운 일 같죠? 아니에요. 저 안내하는 일이요, 저 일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같죠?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좁쌀만큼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걸 하셔야 돼요. 왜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아요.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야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은 성령이 충만하지 않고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야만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거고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왜 장로교 목사로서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성령이 중요하다, 성령 충만해라 하는 이유도 그건 거죠. 제가 목사인데 제 목사가 성령 받지 못하면은요, 제가 이 목사의 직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모양만 목사고요, 이름만 목사인 거예요. 제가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감당 못하는 목사, 그냥 겉모습만 그럴듯한 목사로 끝나는 거예요. 장로요, 권사, 안수집사, 직분자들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이름만 그런 가는 거예요. 이름만. 그냥 이름만 직분자라는 거지요. 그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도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모양만 성도라는 거예요. 그 성도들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 제가 예전에 어느 박물관에 가가지고요, 사자를 만났어요. 진짜 사자를 만난 게 아니라 사자 박제해놨더라고요. 여러분, 사자가 얼마나 무서워요. 그 앞에 서기만 하면 다 오금이 저릴 정도로 이렇게 무서운 동물이 사자지요. 그런데 박제로 만든 사자가 무섭던가요? 하나도 안 무섭더라고요. 오히려 사자 콧돌도 이렇게 만져보고 아, 또 조롱거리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박제 같은 목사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은 박제 같은 성도가 되는 거예요. 살아있지 못하고 모양만 그럴듯한 사자 같은 그 사자는 남들에게 두려움을 주지 못하는 것처럼 모양만 목사고 모양만 성도는요, 사탄이 두려워하지 않아요. 저거 다 가짜야. 저거 박제야. 여러분, 이 안에 여러분 박제로 된 사자가 수십 마리 있다고 겁낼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살아있는 사자 한 마리 여기 있다면 우리는 다 겁을 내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느냐? 우리는 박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박제가 되는 겁니다. 오직 성령 충만할 때 모양만 목사가 아니라 진짜 목사가 되는 거고요. 성령 충만할 때 모양만 성도가 아니라 진짜 성도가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사탄이 우리를 두려워해요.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언제 우리가 성령 받으면 마귀가 우리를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으로 제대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 아니 마귀가 우리를 두려워한다는 거죠. 마치 사자를 만난 것처럼. 바라기는 모양만 등잔이 아니라 성령의 기름이 충만함으로 빛을 발하는 진짜 참 등잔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모양만 성도인 박제 성도가 아니라 살아서 역사하는 사자처럼 믿음으로 역사하는 그런 사탄이 두려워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옆 사람 보세요. 박제처럼 생겼나 진짜처럼 생겼나 한번 보십시오. 예. 박자가 되지 마시고 진짜 살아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첫 번째 말씀이고요. 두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느냐? 하나님 앞에 서 있으라는 거예요. 스가랴가 본 두 번째 환상은요, 등잔 옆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예요. 두 감람나무가 누구냐? 당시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당시 유다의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도자 중에 최고 지도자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스가랴는 우리에게 뭘 이야기하느냐? 지도자가 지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먼저 하나님 앞에 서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꾼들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덤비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 전에 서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덤벼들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앞에 서 있어서 성령 받아야 하는 사람이 감당할 일이지, 하나님 앞에 서 있지 못하고 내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내 힘으로 하나님 일 한다고 하다 보니까 자꾸만 시험에 들고 문제가 생기고 내 능력으로 주의 일 감당한다고 자꾸만 덤비다 보니까 실족하고 넘어지는 겁니다. 진정한 일꾼이 누구냐? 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진정한 일꾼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일꾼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으로 발라주시고 네가 그 일을 감당하라고 사명 주실 때 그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잖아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시는 거죠. 야, 베드로야, 예, 너 나 승천하면 전도한다고 나 증거한다고 나다니지 마라. 어디 돌아다니지 마라. 내일 한다고 설치다니지 마라. 그럼 뭘 할까요? 모여서 하늘에서 온 능력이 임하기를 기다려라. 그래서 베드로가 그 120명의 사도들이요, 예수님 승천하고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전도하러 간 게 아닙니다. 어떻게 했는지 아셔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선물, 성령의 능력이 임하기를 간절히 10일 동안 기도했어요. 그럴 때 성령이 임하고 나시자 그들이 감동을 받고 그제서 비로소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꾼이 되었던 거예요. 교회사 2000년 역사를 보면은요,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을 통해서 나타났지, 하나님 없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감당한다고 그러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을 가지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면 반드시 문제를 만나게 되고요, 한계점에 다다르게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애를 낳으려고 하는데 애가 지금 다 나오려고 지금 배에 있는데 힘이 없어서 힘을 주지 못해서 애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내가 애를 낳고자 하나 힘이 다 떨어진 것처럼 되었다라고 탄식을 하는 거예요. 저는 남자라 애를 낳아보지 못했는데, 그리고 우리 두 애들을 낳을 때 우리 집사람은 서울서 낳고 난 제주에 있어가지고 어떻게 낳는지도 <laughs> 저는 잘 모르는데, 힘줄 때 줘야 되고 뭐 그렇다면요, 호흡도 이때문요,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애가 나오려고 해요. 그런데 힘 주지 말아야 할 때 엉뚱한 데 힘을 다 써가지고 막상 애가 나오려고 할 때 그때 힘 다 소진돼서 힘을 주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애 반드시 죽어요. 그리고 산모도 반드시 죽습니다. 우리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 그런 위험이 있다라는 거지요. 그 일을 하는 사람 자체도 죽고요, 그 사람이 일한다고 하는 그 교회도 힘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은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중에서 지도자가 되고 싶은 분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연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경건의 연습이에요.
지도자이신 분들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스가랴가 그 힘들고 가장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가 하나님의 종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두 가지인 거지요. 일을 하기 이전에, 많은 일을 하기 이전에 그는 하나님 앞에 서 있었습니다. 이것처럼 무슨 일을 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계약을 하기 이전에, 어떤 사업을 꿈꾸기 이전에, 여러분 뭐 해외로 어디 무슨 일을 하기 이전에 여러분 이전에 뛰어오세요. 여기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잖아요. 여기 서 있으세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하나님의 일은 내 힘으로 감당하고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닫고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저에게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기고 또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서 있겠습니다. 이게 1순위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구하시면 주님께서 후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스가랴 선지자를 부르셔서 내가 너를 기억한다 약속해 주셨고, 가장 어려운 때 그를 하나님의 종으로 삼을 때 왜 나입니까? 라고 탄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일을 감당하기 이전에 그는 먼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일꾼이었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주의 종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먼저 앞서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어떤 일도 기도보다 먼저 앞서지 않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겠다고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을 구하는 겸손한 기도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이름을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